롯데 이대호 39가 21일 두산과 사직 홈 경기에서 역전타 두 방으로 팀의 10대9 승리를 이끌었다. 이대호는 이날 팀이 4에서 5로 뒤진 6회말 1사 1-2루에 타석에 들어서 역전 3점 홈런을 날렸다. 시즌 3호 두산 투수 이승진의 시속 148㎞ 직구를 잡아당겨 좌측 담장을 넘겼다. 비거리는 115m로 기록됐다. 이대호는 이에 앞서 4회 2사 만루에는 역전 2타점 적시타를 치며 찬스에 강한 면모를 이어갔다. 롯데는 그의 활약에 힘입어 시즌 첫 연승을 달렸다. 이날 4타수 3안타, 원볼넷, 5타점 맹타를 휘두른 이대호의 21일 현재 시즌 성적은 15경기 타율 0.317, 3홈런 17타점이다. 이대호는 현재 통산 1260타점으로 역대 5위 이호준 NC 코치 1265점, 위 뒤를 바짝 쫓고 있다. 현역 선수 중에선 기아 최형우 1346점, 에 이어 2위다. 허문회 롯데 감독은 팀에서 아직 이대호만 한 선수는 없다고 생각한다. 고 했다. 지난 시즌을 마치고 FA, 자유계약 선수, 자격을 재취득한 이대호는 롯데와 줄다리기 끝에 지난 1월 말 2년 총액 26억 원에 사인했다. 우승 옵션으로 매년 1억 원이 포함된 것이다. 2년 내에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하고 은퇴하겠다. 고 밝혔던 이대호는 올 시즌 전 경기에 4번 타자로 출전하며 롯데의 강타선을 이끌고 있다. 두산 4번 타자 김재환은 롯데 신인 김진욱을 상대로 연타석 홈런을 쳐 5타점을 올렸으나 팀 패배로 빛이 발했다. 두산 베테랑 좌완 유희관도 3과 3분의 2이닝 3실점으로 물러나면서 시즌 첫 승 수확에 실패했다. LG는 잠실 홈 경기에서 기아를 7대3으로 꺾고 3연패에서 벗어났다. 김현수가 역전 2타점 2루타를 쳤고 로베르토 라모스가 3점 홈런으로 쐐기를 박았다. 삼성은 대구에서 15안타 11볼넷을 뽑아내며 SSG에 14대4 승리를 거뒀다. 삼성 새 외국인 타자 호세 피렐라는 연타석 솔로포 시즌 5-6호 로 홈런 2위에 올랐다. 1위는 8개를 친 NC 위 에런 알테어다. 최하위 키움은 한화와 원정 경기에서 3대4로 역전패해 7연패에 빠졌다.